사건, 그거 관련 사건에서도 유재수라는 이름도 밝혀졌어요. 아니 근데 저는 정말 궁금한 게 공수처가 저는 사실 바다 관련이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정말 전격적으로
신속했죠.
예.
근데 그 신속한 압수수색이 필요했고, 왜냐하면 지금 휴대폰이 나오는 디지털 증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람이라는 거죠.
삼백 미터 앞 면목역, 상봉역 방면 오른쪽
예.
근데 디지털 증거는 아시다시피 소위 포맷을 한다든지 하면 디지털 증거가 사라져버립니다.
도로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포렌식으로도 복구 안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디지털 증거를 확보하는 것은 적기, 신속한 그 적기에, 적기에 신속하게 압수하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디지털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오히려 더 빨랐, 더 그 늦었으면 안 영장 나중에 지나고 나서 압수수색을 했다고 봐도 압수수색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그러면 의미가 없죠.
되는데 의미가 없어요.
압수수색은 신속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디지털 증거는 특히나 신속성이 중요하고 이런 증거 다 가져가고 그다음에 그 영장 제시가 제대로 안 됐다.
잠시 후 상봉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보좌관 피씨를 왜, 왜 찾냐, 키워드 왜 하냐, 이 세 가지 정도로 얘기를 했는데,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불법성 여부를 따졌다.
예, 불법성 여부를 따졌죠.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영장 제시 부분은 보좌관에게 전부 다 유의했, 위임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안전운행하세요.
음.
시작을 했다는 거고, 그다음에 보좌관 피씨는 그 보도된 걸 보면 공수처가 제시한 영장에 김웅 의원이 소유 관리하는 거라고 돼 있어요.
예.
그러면 의원실하고 부속실, 그다음에 의원실과 부속실이라고 장소가 특정돼 있다고 하고요. 그러면 의원실과 부속실에서 김웅 의원이 소유 관리하는 거, 거는 전부 다 압수수색의 대상이 되는 거고, 보좌관 피씨 역시 의원이 소유 관리하는 겁니다. 관리하는 관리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저는 영장 제시나 보좌관 피씨나 키워드 부분에서 불법성 없다. 근데 이것을 말하자면 최초에는 정치적 압수수색이나 뭐 보여주기, 보여주기식 압수수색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부분은 정치적 주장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불법 압수수색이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국민의힘 의원들의 계속 막고 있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다중의 위력으로 공무집행을 방해하는 거라서 특수공무집행 방해 소지가 있다라고 봅니다.
일반인들한테 압수수색 들어오면 사람들 어제 저, 저, 딴 데 들어오면 다 난리 나죠.
아니 바로 아니
궁금한 게 그 김웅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자택에 대해서는 승용차에 대해서는 뭐 본인과 관련된 부분을 다 허용을 했죠.
음. 네.
있었고 그때 어, 사무실에 관한 언급이 아무것도 없었는지 그거 좀 확인해 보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영장에 어, 자택 영장 별도로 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네. 의원실과 관련된 부분이 아무것도 없었을까? 물론 공수처 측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원래 의원실 그 압수수색을 하기 전에 국회니까 그냥 아무나 들어갈 수도 없잖아요. 사무처 허가도 받았고 그리고 보좌관에게 이거를 제시하면서 별도로 또 와야 되냐, 허가 받아야 되냐, 본인이 위임받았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것도 약간 그 부분에 있어서 좀 갖춰지지 않고 진실게임 같은데 사실 저는 김웅 본인이 의원회관과 관련된 부분 압수수색이 대해서 전혀 인지를 못했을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이 부분 좀 궁금하긴 해.
이저 저기 변호사님, 이게 준항고장 넣었어요. 영장 집행 취소해달라고 중앙지방법원에. 이거 법원이 어떻게 판단할까요?
지금 아까 신장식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제 관리자가 그러니까 이 압수수색이라는 건 소유자 또는 관리자에게도 가능하기 때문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가능하죠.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제가 지난번 잘못했다 아십니까?
정경심 교수님 그 사건에서 그 조교가 관리자라고 해가지고 가져갔지 않습니까?
네. 아, 그래도 다 적격하게 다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관리자니까 이 저는 꼭 의원 김모 의원의 동의가 있었냐 있고 안 따지지 않더라도 보좌관도 당연히 그 관리자인데 왜 그게 안 되는지 저는 이제 좀 문제가 없다 생각이 듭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니, 법원이 그 결정 나기 전까지는 압수수색 못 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진 않죠. 영장은 효력을 유지를 하니까.
이제 지금 공수처에서는 문제 없다고 보고 오히려 그 방해한 쪽에 대해서 특수공무집행방해죄로 고발, 법적 조치할 계획이다 이런 입장이니까 재집행 가능성은 있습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공수처 입장이 또 당 변호사가 최소한 참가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입장이라서 왜 여기에 국민의힘 당 대표, 그러니까 약간 어,
그것도 무슨 말이에요?
쪽에서 세워주세요.
이상한 논리가 되는 게 지연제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들은 의원, 의원이 되기 이전에 사건이지 않습니까?
여기서요. 네. 참. 네, 감사합니다.
카드로 결제하시 승인 요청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전의 사건에 대해서 왜 의원실 압수수색을 하냐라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개인적인 그때 의원이 되기 전에 범죄라고 할지라도 디지털 증거의 특성상 다른 곳에 옮겨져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봐야 된다라는 건데, 그럼 이제 의원이 되기 이전의 범죄니까 압수수색하지 말라 그러면서 동시에 또 아니 국민의힘 변호사가 가야 된다고 하면 개인
까뜨, 어우, 상봉동 마지막.